네, 반갑습니다. 페이퍼입니다. 현재 피칭하는 걸 보시고 계신 쉘터는 백컨트리사의 삼이공 쉘터입니다. 사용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 쉘터인데 공통적인 불만이 바로 이 티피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과연 이 티피유가 뭐가 그렇게 문제인지 한번 알아보고 또 해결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
티피유가 이게 짧아요, 이게. 예. 보시면. 이게 뭐 아무리 늘려서 붙인다고 해도 차이가 정말 심하게 이게 큽니다. 너무 당겨 붙이면 이제 미싱 터질 정도로. 뭐 외부 webbing을 잘 조절하고 뭐 어쩌고 하는데 뭐 텐트 하루 이틀 써보는 것도 아니고 이건 그냥 딱 봐도 짧습니다. 이건. 그러니까 짧게 만든 거예요, 그죠? 물론 나일론 원단에 수축이나 뭐 이런 늘어짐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거를 생각한다고 해도 이거는 진짜 너무 짧게 만들었어요. 정상적으로는 피칭을 하기가 힘들어요. webbing을 다 조절을 해야 되고, 그리고 붙일 때 이 그 간격이나 이런 것도 벨크로를 정말 잘 맞춰서 늘어지는 부분 없이 매끈하게 붙여야 되는데 정말 번거롭습니다. 그리고 이게 벨크로라서 이게 지퍼에 비해서 부착이 진짜 상그럽거든요. 안 그래도 이게 바람이 약한 이 직벽 구조, 거기다가 이제 벨크로니까 그래서 바람이 강풍이 치고 들어온다. 계속 밀리다 보면 이게 피곤하게 하네요 또. 아마 이거 안 넣으려고 하다가 뭐 급하게 뭐 넣었든지 한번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. 아무튼 이제 길이가 짧고 설치가 불편한 그런 부분이라도 이제 개선해 보려고 이제 지퍼를 달려고 했는데, 또 지퍼를 달게 되면은 또 미싱을 쳐야 되고, 미싱을 또 치게 되면 뭐 심실량이라든지 방수적인 부분에서 또 일을 더 만드는 거라 좀 간단한 방법이 없나 이제 찾아보니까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 이게 노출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죠? 노출 좀 올려볼까? 어, 이건 너무 밝은데. 됐나? 기존에 백컨트리 그 티피유 부착하는 그 시스템에 있는 벨크로를 이제 활용하는 방법이거든요. 네, 노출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다시 빼봤는데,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이 상태죠. 순정 티피유는 벨크로가 순정 티피유에 붙어 있고, 이 벨크로가 이제 저쪽에 벨크로끼리 붙는. 예. 그래서 이 지퍼를 만든 건 벨크로를 하나 사고 또 지퍼를 하나 사서 이 벨크로와 지퍼를 미싱을 하는 거죠. 그럼 텐트는 미싱이 안 쳐지잖아요, 그죠? 예, 하니까 원래 있는 티피유 벨크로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붙이면 뭐 텐트나 스킨은 손댈 필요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작업이 됩니다.
이 영상을 올리려고 보니까 그 지퍼하고 벨크로 그 구조에 대한 부분 설명이 좀 부족해 보여가지고 영상을 하나 더 첨부하려고 지금 급하게 하나 찍는데, 이게 영상이 또 너무 두서가 없다는 그런 진지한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짜집기식으로 이렇게 안 하고 좀 깔끔하게 만들고 싶은데, 뭔가 이게 정확하게 기획을 하고 제가 만드는 영상이 <laughs> 아니라 그때그때 머릿속에 이제 있는 정보를 거의 뭐 싸 지르는 그런 수준이라서 부족해도 좀 이해를 바랍니다. 뭐 누군가에게 필요하겠죠. 뭐 유튜브가 다 영상 전문가들만 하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보면 이게 제가 지금 이걸 가지고 왔는데 잘 보이나? 너무 어둡나? 그래서 구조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, 요게 지금 지퍼고요. 요게, 그리고 요게 벨크로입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두 개가 따로 떨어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지퍼를 따로 사고 벨크로를 따로 사고 그 두 개를 붙여서 이렇게 이제 미싱을 친 겁니다. 그러니까 텐트나 우레탄 창에 미싱을 치는 건 아니죠. 따로 산 벨크로와 지퍼에만 미싱을 이제 치는 거죠. 그래서 그걸 그대로 요 위에 이렇게 붙이면 그냥 부착식의 지퍼가 이제 생기는 겁니다. 이렇게. 예. 지퍼와 벨크로를 이렇게 연결해서 미싱을 치는 방식이라서 따로 텐트나 우레탄 창에는 직접적인 변형을 가하지는 않습니다.
이제 벨크로를 이렇게 지퍼처럼 붙일 수 있게, 예, 요렇게 이제 만든 거죠. 마찬가지로 어, 티피유 쪽에도 어, 뭐 지퍼 암, 수, 미싱을 쳐서 이렇게 이제 붙일 수 있게. 음. 이러면 뭐 설치적인 부분이 좀 용이해지고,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그 벨크로하고 지퍼의 그 길이 폭만큼 그 길이가 추가가 되니까 이 티피유 전체의 길이가 좀 늘어나니까 훨씬 더 치기가 좀 더 편하죠. 예.
지퍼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그 플라스틱 지퍼 팔 호 사용했고, 벨크로는 폭이 이게 이십삼, 한 이십오 밀리미터 되겠네요. 예, 이십오 밀리미터일 거야 아마 하고, 그래서 필요한 게 플라스틱 지퍼, 그 다음에 벨크로, 그리고 플라스틱 지퍼에 맞는 지퍼 슬라이더. 대부분 그 플라스틱 지퍼 파는 곳에서 이 슬라이더는 다 같이 그냥 팝니다. 그래서 맞는 걸로 구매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슬라이더가 이제 끝부분에 닿으면 안 날, 밖으로 안 빠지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 상지라고 했어요. 뭐 보시면 끝에 쇠 같은 거 보이죠? 이거는 뭐 호수가 다양하게 있긴 한데 제가 이거 십 호인가 그럴 건데 이거는 뭐 크게 상관없을 겁니다. 그냥 어차피 끝부분을 찝는 것만 하는 거기 때문에 호수랑은 뭐 크게 상관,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빠져나가는 것만 아니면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상지 요거 있어야 되고, 그래서 필요한 게 플라스틱 지퍼, 그 다음에 지퍼 슬라이더, 그 다음에 벨크로, 그 다음에 상지, 요렇게 이제 거의 보면 이거 파는 게 이 부자재들이 한 곳에서 거의 다 파는 거기 때문에 뭐 한 곳에서 보면 거의 세트로 아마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
그러니까 저희 구독을 좀, 좋아요도 좀.
그래서 뭐 작업을 하시면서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어, 이 지퍼 방향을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. 아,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미싱을 좀 반대로 쳐가지고 하나는 지퍼가 밑에서 올라가고 하나는 위에서 내려오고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뭐 두 가지 방향을 본인이 편한 방향으로, 대부분의 텐트들이 보면 이제 지퍼가 방향이 내릴 때는 위에서 밑으로 내리고 또 올릴 때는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그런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방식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반대로 해서 <laughs> 한쪽 한쪽 따로따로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방향을 잡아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삼이공 쉘터를 이 티피유를 설치할 때 진짜 뭐 같은 게 이게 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webbing을 잘 조절하고 뭐 여러가지 그 바깥쪽에 있는 폴대의 그 벨크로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잘 조절을 하고 그렇게 설치를 하면 뭐 설치가 되긴 합니다만, 피칭할 때 당시에 스킨의 그 수축 상태라든지 뭐 기온 또 습기 요런 걸로 인해 가지고 그런 스킨의 컨디션에 따라서 이 벨크로가 이게 부착을 정확하게 해도 이렇게 좀 벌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거든요. 거의 뭐 끝부분은 다 벌어지다시피 그렇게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영상에도 설명을 했다시피 요거를 설치하게 되면은 요 기장만큼 그 티피유의 기장이 늘어나게 되는 거니까 설치가 좀 더 용이하게 되는 측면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조금 너무 타이트하게 이 길이를 잡았더라고요. 저는 이 텐트를 피칭을 하는 성향이 그 스킨에 텐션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, 조금 텐션의 긴장, 그러니까 스킨의 긴장감이 좀 있는, 예, 그런 스타일의 피칭을 즐겨 해서 이 부분을 조금 타이트하게 잡았는데, 이 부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부분을 벨크로와 지퍼를 미싱을 칠 때 간격을 조금 더 넓게 잡아서 하면 조금 더 기장이 확보가 되니까 그렇게 좀 여유 있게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애초에 뭐 요 벨크로를 조금 더 폭이 긴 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여기 붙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
아무튼 그래, 이거는 뭐 피칭 성향에 따, 성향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할 때 본인의 그 티피유를 그 부착을 한 상태에서 나는 얼마만큼의 기장이 확보가 되면 좋을 것 같다는 걸 잘 판, 판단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조금 요게 너무 타이트하게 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저는. 그래서 뭐 또 다시 하려고 하니까 귀찮고, 보통 이런 것도 뭐 좀 부족하게 쓰는 게 낫지, 이런 디아이와이는 또 뭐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또 새로 하다 보면 대부분 또 거기서 또 망하거든요. 그래서 이 장점은 무엇보다 설치가 편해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물론 처음에 피칭을 할 때 같이 피칭을 동시에 진행을 해도 편하지만 나중에 추가 설치를 한다고 해도 뭐 webbing을 조절한다든지 이런 거 없이 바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서 설치가 상당히 편해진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또 텐트에 지퍼를 달려면 스킨에 미싱을 친다든지 하는 그런 직접적인 변형을 가해야 하는데 이 방법은 그런 거 없이도 가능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끝으로 업체에서 제작하는 것보다 적은 비용으로 또 비교적 간단하게 본인이 직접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었습니다. 단점은 기존의 벨크로를 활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태생이 벨크로라서 바람의 영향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은 기존의 순정 티피유를 어떻게든 텐트에 직접적인 변형을 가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는 게 목적이고, 텐트에 변형을 가해도 상관이 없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삼이공 티피유는 업체에서 제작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그래도 뭐 어쨌든 설치하고 나면 이 삼이공 티피유는 통창 느낌이라서 뭐 시원시원한 게 좋긴 합니다. 그래서 결론, 이뻐서 봐준다. 젠장.
끝.
다음 시간에는 인스커트, 바깥쪽에 있는 스커트가 아니고 안쪽에 있는 요 인스커트. 동계 캠핑 시에 난방 효율을 그 극대화시켜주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이게 또 모든 텐트들에 또 있는 건 아니죠. 그래서 마음에 드는 텐트가 있을 때 이 뭐 인스커트의 부재로 아쉬운 부분이 생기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, 그래서 뭐 비교적 간단하고 또 적은 비용으로 인스커트의 그 효과를 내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, 네, 가져볼까 합니다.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 이 티피유 영상보다 인스커트 영상을 제가 동계에 맞춰서 올리려고 먼저 제작을 하고 있었는데, 제 영상이 좀 이제 짜집기이다 보니까 부연 설명이나 이런 뭐 나레이션이 들어가고 하는 그런 후시 녹음을 해야 되는데, 제 주변 상황이 그게 녹음하는데 좀 그 여의치가 않아 가지고 동계는 지나가고 있고 또 시기를 그렇게 놓쳐버려 가지고 티피유 영상이 먼저 이제 올라가게 됐습니다. 아무튼 언제가 되었든 영상은 그 마무리를 지어 가지고 어, 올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, 알림 설정 하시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